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달러 강세가 우리를 매우 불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달러는 극강의 안전자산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달러가 오른다는 것은 사람들이 위험자산인 주식과 코인을 매도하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 썩 좋지만은 않습니다. 달러가 오르는 이유는 다양하지만 이 모든 것은 인플레이션의 재가속화로 귀결되고 있습니다. 한국 시각으로 십사 일 새벽 이란은 이스라엘을 향해 드론과 미사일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이란과 이스라엘은 그동안 감정의 골이 깊었었는데요. 역사적으로 안 좋은 사건들이 많았었지만 최근 사건들만 보겠습니다. 미사일 공격이 있었던 십이 일 전에 이스라엘이 먼저 이란 영사관을 향해 폭격을 날렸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이란의 고위급 지휘관이 사망했죠. 그래서 이란은 이 보복으로 이스라엘과 연계됐다는 컨테이너 화물선을 나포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미사일을 쐈습니다. 실은 미국은 이란의 미사일 공습에 대해서 미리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이 십이 일 이스라엘에 대한 이란의 공격이 조만간 있을 것이라며 제발 하지 말라 이렇게 미리 경고를 날렸습니다. 만약에 이란 너네들이 미사일 쏜다면 이스라엘을 나는 지원할 것이고 이스라엘 방어를 도울 것이며 이란은 결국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는 경고를 날렸습니다. 그런데 이거 다 알고 이란은 미사일 공격을 했습니다. 일단 자기가 먼저 맞았기 때문에 어떻게든 보복을 하긴 해야겠죠. 그리고 이란 주변에는 중국과 러시아가 있습니다. 이 세 나라는 주기적으로 합동 군사훈련을 해오고 있었는데요. 한 달 전에도 중동에서 이 나라들은 모여서 군사훈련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생각해보니 이 나라들의 공통점은 모두 다 미국의 앙숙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란의 미사일 공격으로 인해서 전쟁이 조금 더 커지지 않을까 이러한 우려감이 들기도 합니다. 러시아가 혹시 개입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와 전쟁 중이라 이란에게까지 신경을 쓰지 못하겠지만 무언가 압박을 가할 가능성은 어느 정도는 있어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전쟁이 커지면 중동에서 나오는 원유의 공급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되기를 원하지 않지만 국제 유가가 급등하면서 제이의 오일 쇼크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의 전월 대비 상승률입니다. 빨간색 표시된 부분이 에너지 섹터의 물가 상승률을 나타낸 것인데요. 작년 십일월, 십이월, 올해 일월 달만 해도 에너지 부문에서 물가 상승률이 마이너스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올해 이월 달, 삼월 달 물가 상승률을 보세요. 모두 플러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사월 달에 발표된 삼월 달 소비자 물가 지수를 보면 에너지 부문에서 물가 상승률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다른 섹터의 물가 상승률은 영 퍼센트대 수준인데요. 에너지 섹터만 물가 상승률이 일 퍼센트대에 이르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식으로 전쟁이 더욱더 커지면서 국제유가가 올라가게 되면 에너지 중심으로 물가 상승률이 더욱더 높아지지 않을까요? 이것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공유 드렸었던 자료인데요.
만약에 지금처럼 매월 물가 상승률이 영 점 사 퍼센트씩 늘어났을 때 맨 위쪽에 표기된 빨간색 경로대로 물가가 흘러간다는 것인데요. 만약에 이 상태에서 국제유가가 더욱더 오르게 되면은 빨간색보다 더 높은 새로운 선을 하나 만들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즉 물가가 더욱더 올라간다는 것이겠고, 그렇기 때문에 연준은 금리 인하를 망설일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또 다른 달러 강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미국 정부에서 돈을 엄청 풀어서 미국 경제를 더더욱 강하게 만드는 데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막대한 반도체 보조금을 자국 기업과 해외 기업들에게 제공하면서 이들의 자국 내 투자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공장을 건설하는 과정에서 미국의 건설업이 살아날 수 있고요. 공장이 완성되면 미국의 노동자들이 이곳에 일하면서 미국의 고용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호재를 미리 선반영하면서 미국 증시도 살아나면서 미국 개개인들의 삶이 나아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미국 가정의 순자산을 나타낸 것인데요. 정확히는 세대별 순자산을 나타낸 것인데 저는 맨 위쪽에 표기된 전체 가정의 순자산만 보겠습니다. 가정의 순자산은 코로나 이후 급격하게 늘어나다가 최근에는 더 늘어나면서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 빈부격차는 나타날 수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미국 가정의 형편이 나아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국 경제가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미국 화폐인 달러의 가치 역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래리 서머스 전 재무장관님이 한마디 했습니다. 이것은 미국의 기준금리 차트인데요. 연준은 기준금리를 이천이십이 년부터 올렸었고요. 기준금리를 올리기 일 년 전부터 래리 서머스는 인플레이션이 앞으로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금리를 하루빨리 올려야 된다는 경고를 우리에게 날렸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 재무장관인 옐런 누님과 트윗으로 싸웠던 게 유명하죠. 옐런 누님이 인플레는 일시적이다, 금리 올릴 필요 없다, 이런 말을 하자 래리 서머스는 이것을 강력하게 비난했습니다. 나는 희망한다. 그녀가 맞았기를. 그러나 나는 생각한다. 인플레이션이 둔화될 확률이 오십 퍼센트 미만이라는 것을. 이렇게 인플레이션의 재가속화를 걱정하면서 하루빨리 금리를 올려야 된다고 강하게 주장을 했습니다. 실제로 이분 말대로 인플레가 심해졌고요. 연준은 뒤늦게 금리를 올리면서 엄청나게 욕을 먹었죠. 그리고 이번에 서머스 전 재무장관은 연준의 다음 움직임이 인상일 가능성이 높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연준이 예상했던 금리 인하를 이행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뿐만 아니라 현재 사이클의 마지막 금리 인상을 단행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금리를 다 올렸다고 사람들이 생각하는데 이거 아니야. 금리를 조금 더 올릴 여지가 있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여기에서 금리를 더 올린다? 약간은 무리일 수가 있겠는데요. 서머스 전 재무장관도 연준이 금리를 올릴 확률은 십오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다.
이런 식으로 살짝 발을 빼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는 현재 울퉁불퉁함은 있겠지만 인플레가 이 퍼센트로 점진적으로 복귀할 것으로 기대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지방은행 중에서 가장 힘이 센 곳이 바로 뉴욕입니다. 파월에 이어서 이분 역시 지금의 인플레 재가속화가 일시적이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전쟁이라는 것은 글로벌 경기 둔화를 의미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미국 경제가 더 이상 좋아지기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 추가적으로 물가 상승률도 둔화될 수 있습니다. 과거 이천십구 년에도 무역 전쟁이 한창이었을 때 파월 연준 의장이 미국 경제는 현재 튼튼하지만 앞으로 무역 전쟁과 함께 경기 둔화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역풍을 우려해서 금리를 일시적으로 내렸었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연준이 기준금리를 여기에서 다시 올린다? 이것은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작년에 나온 보고서인데요. 파란색이 상위 일 퍼센트의 자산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빨간색이 미국 중산층의 자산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 둘의 격차가 점점 줄어들었다가 이천이십삼 년에는 역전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의 부가 미국 중산층의 부를 능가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코로나 경제 위기가 터진 이천이십 년에 나온 보고서를 하나 인용해 드리겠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부유한 오십 명의 자산이 이천이십 년 상반기 동안 계속 증가해서 이들이 소유한 자산이 미국 인구 절반인 하위 일억 육천오백만 명의 자산을 모두 합한 것에 육박한다고 했습니다. 오십 명의 자산과 일억 육천오백만 명의 자산이 비슷하다는 것인데요. 미국의 빈부격차가 엄청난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연준 입장에서는 쉽게 금리를 올릴 수가 없어요. 그럼 우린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물가가 이렇게 오르는데 금리 안 올리고 어떻게 이것을 해결할까? 만약에 정말로 물가가 심각하게 오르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연준은 너 죽고 나 죽자 이러한 식으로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잔잔하게 고물가가 유지된다면 그냥 이대로 쭉 가지 않을까요? 실제로 서머스 전 재무장관의 속마음은 금리 인상보다는 장기 스태그플레이션으로 회귀, 이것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지금의 고물가로 인해서 경제는 타격을 받을 것이며 고물가와 저성장이 장기적으로 유지될 수 있다. 이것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시나리오도 그렇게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